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큰 사이즈 4, 5미부터 6, 8, 9미까지 구미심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는 전복집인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목포에 바람이 많이 들어서 오늘 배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안강망배에서 갈치를 잡아와서 저희가 오늘 위판을 받았고요. 오늘 새벽에 입판받은 갈치 지금 통통한 3지 정도 되는 중대먹갈치입니다. 지금 4분의 1 상자에 12마리에서 13마리 전후 올라가고요. 저희가 이 배 부분에 얼음을 채우기 때문에 창이 터질 수 있습니다. 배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한띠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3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지금 4분의 1 상자에 15마리에서 16마리 전후 올라갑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한띠갈치로 입판을 받았고요. 사이즈는 딱 중간이기 때문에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입니다. 가성비 좋은 맛있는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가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안강망배에서 입판받은 싱싱한 백미조기입니다. 안강망 거는요, 사이즈가 일정하지 않고요. 윗단은 크고 아랫단은 약간 더 작은 조기입니다. 그래도 제수용 조기로 지금 나오고 있는 조기인데 굉장히 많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조기도 귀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백미, 안강망, 제수용 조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바라조기 같은 경우에는 싱싱한데요. 배에서 막 담은 조기를 뜻합니다. 윗단은 살짝 크고요. 아랫단은 약간 더 작습니다. 작은 사이즈 조기는 튀겨 드시거나 조림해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상자에 300마리 전후로 올라가기 때문에 마리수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올해 조기가 비싸기 때문에 사이즈가 일정한 거나 가격대가 좀 나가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바라조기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사이즈 좋은 20미 병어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20미 병어가 있고요. 지금 나오는 병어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병어를 20미 병어라고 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3마리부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시면 선물하실 분 이렇게 다 해서 보내드릴게요. 맛있는 안강망 20미 병어 데려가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30미 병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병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받으시고 재구매나 아니면 5마리씩 선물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병어 선물하시는 분들 저희가 얼음 가득 채워서 신선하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완도산을 문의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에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안강망배에서 입판받은 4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40미 병어 같은 경우에는 남김없이 혼자나 아니면 한두 분이서 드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많은 분들이 40미 병어 찾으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입판을 받았고요. 횟감 가능한 단단한 걸로 입판 받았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싱싱한 병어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꽃게 같은 경우는 할꽃게입니다. 특대 사이즈고요. 1kg 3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할수꽃게입니다. 2kg 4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할수꽃게입니다.